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용배티비의 박용배 목사입니다. 오늘은 강도 만난 사람이란 제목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절에 보면 강도 만난 사람의 말씀이 나옵니다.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강도들이 한 사람의 옷을 벗기고 때려서 거의 죽게 된 것을 버리고 빼앗고 가버렸습니다. 그 기-, 길을 지나던 제사장이 지나가다 못 본 채 하고 피해서 지나가 버렸고, 레위인이 또 그것을, 어, 지나가다가 역시 못 본 채 하고 지나가 버렸습니다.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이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고 나귀에 그 사람을 태우고 주막으로 데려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옛날에 주막은 술도 팔고 식사도 또 팔고, 어, 또 잠도 자고 비상상비약도 있고 한 그런 어, 주막이었겠죠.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 돈을 이제 주면서, 어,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좀 보살펴주고 치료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 비용이 더 들면 자신이 이를 보고 돌아올 때에 비용을 더 주겠다고 하면서 부탁을 했습니다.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의 말씀입니다. 우리 주변에는 영적 강도 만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아, 영혼이 사탄 마귀의 강도를 만나가지고 우상숭배하고 귀신을 섬기면서 운명사주팔자에 묶여가지고 점을 치고 하면서 혼미한 영적 상태에서 그 귀신들이 무속인들이 하는 말에 미혹돼서 평생을 끌려다닌 사람, 우상숭배하다가 지옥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, 불쌍한 영혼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이 있습니다. 우리는 그런 사람들에게 자료라도 전달해주고 거기서 해방받는 길이 있다, 운명사주팔 해방받는 길이 있다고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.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는지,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지, 운명사주팔자가 무엇이며 어떻게 하면 그 운명사주팔자에서 해방을 받게 되는 것인지 알려줘야 된단 말이죠. 우리는 그 답을 알고 있잖아요. 정확하게 복음을 한 시간만 듣게 되면 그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고, 우리가 말해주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모릅니다. 영생이 뭔지, 왜 영혼이 있는지, 뭐 운명사주팔 모르고 이제 잡혀있고 끌려가고 있거든요. 지옥을 향해 가고 있단 말이죠. 구원받은 우리에게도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거든요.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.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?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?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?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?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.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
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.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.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격려하며 권하라. 때를 얻든지 못 항상 복음을 전하라는 거죠. 요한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고 하지 아니하느냐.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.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다. 어, 죽어가는 영혼 너무 많다는 거예요. 예수님 탄식이거든요. 마태복음 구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리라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영혼이 강도를 당해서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, 그 불쌍한 영혼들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접근해서 손을 내밀어야 하고 교제해야 되고 잘 사귀면서 기회가 오면 결정적으로 복음을 정확하게 전해서 운명사주팔자 귀신의 법 해방받도록 해주는 게 우리 복음 받는, 복음 가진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니겠습니까? 영적으로 강도 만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살려주는 영적인 의사요, 추수하는 전도자가 다 되어야 됩니다. 이것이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. 당연한 거죠. 복음 가진 사람은 당연하게 얘기하는 거예요. 우리가 영화 한 편 재미난 거 봐도 그 재미난 영화 봐라 이러잖아요. 책 한 권 재미난 거 읽어도 이 꼭 이 책 읽어봐라. 우리가 그래 얘기하잖아요. 우리가 예수님 믿고 천국이 있고 운명사주팔 해방되는 길이 있는데 그걸 말해줄 줄, 말해주지 않고 말하지 않는다는 건 굉장히 악한 겁니다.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 천국에 대해서 확실한 소망도 가지고 있고 예수 믿으면 운명사주팔 해방된다 알고 있는데 영적인 강도만 추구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데 관심 없으면 안 되죠. 꼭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가 영적인 강도 만나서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운명사주팔자에 묶여서 구다하고 전보고 괴로워하는 사람들, 죽어가는 영혼들, 그들을 우리가 복음 들고 사귀기도 하고 또 밥, 밥 먹자고 하기도 하고 차 마시자 하면서도 자료를 전달하고 해서 결정적인 순간에 구원받게 하는 생명 살리는 영적인 사마리아 사람, 전도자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.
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전도와 선교에 큰 도움이 됩니다.